왜? 오카야? 안녕하세요. 저는 초등학생 여자아이인데요. 왜 양쪽 어른은 절 힘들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이모랑 아저씨가 왜 이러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?
꼬마야, 무슨 책 읽니?
네, 동화책이요. 왜요?
아, 아저씨가 책 읽는 거 방해해서 미안한데 혹시 아저씨 부탁 좀 들어줄 수 있겠니?
안 돼요. 모르는 사람 말 막 듣는 거 아니랬어요.
이렇게 맛있는 사탕을 준다고 해도?
네, 그건... 안 돼요.
아이고, 이런. 아저씨 정말 나쁜 사람 아니야. 그냥 저기 일하고 계시는 너네 이모 나이 좀 알아와 줄래? 항상 이모라고 부르는 것 같던데.
왜요? 직접 물어보시면 되잖아요.
그렇긴 한데, 어른들의 그 사정이란 게 있어서 그래. 좀 안 되겠니?
알겠어요. 기다려보세요. 어른들의 사정. 그게 대체 뭐길래 그럴까요? 좀 무섭기도 하지만 사탕을 준다고 하셔서 용기를 냈어요. 이모, 이모!
어? 어, 왜? 왜 불러?
이모는 몇 살이야?
이모? 이모는 32.
아하, 알겠다.
왜? 이모 나이는 왜? 혹시 저기 아저씨가 이모 나이 물어봐 달라고 했어?
응? 어떻게 알았어? 맞아. 아저씨가 이모 나이 알아오면 맛있는 사탕 준다고 해서.
아, 그랬구나. 또 뭐라 안 물어봤어?
다른 건 없던데.
아, 그래.
꼬마야, 그래서 이번에 말이야. 아, <laughs> 좀 이번엔 어려운 부탁인데 아저씨가 진짜 너 사달라는 거 다 사줄게.
응? 네! 진짜요? 진짜죠? 물어보고 대답해주면 저 장난감 사줘요.
진짜 다 사줄게. 이모한테 가서 귀엽게 물어봐봐. 이모는 남자친구 있어? 하고.
이모!
응, 응?
이모는 남자친구 있어?
나, 남자친구? 왜? 그건 갑자기? 또 그 아저씨가 물어본 거야?
어, 맞아. 물어봐주면 나 장난감 사준대. 그니까 빨리. 남자친구 있어 없어?
어, 없지. <laughs>
그래? 알겠다.
잠깐, 저, 그 아저씨가 또 물어본 건 없어?
응.
저기, 혹시 그럼 그 아저씨는
응?
그 아저씨는 뭐 하시는 분인 것 같아? 그 아저씨는 여자친구 없대? 그 아저씨 목소리는 어때? 그 아저씨는 항상 그 시간에 공원으로 오시는 거야? 그 아저씨는
아! 왜 다들 나한테 그러는 거예요? 아, 궁금하면 서로 물어보면 되잖아요. 무슨 잘못을 저질렀길래 그러는 거예요, 대체? 저처럼 착하게 살아야죠.
저기, 괜찮으세요?
아, 네. 번호 좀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?
<laughs> 네.